삼 단원 마지막 시간입니다. 얼마나 알고 있나요? 풀어볼게요. 먼저 칠십이 쪽부터 칠십삼 쪽까지 스스로 풀어본 다음 선생님과 함께 풀어봅시다. 일 번입니다. 제시된 소수를 바르게 설명한 학생의 이름을 모두 써보세요. 이거 어떻게 읽죠, 여러분? 이 점 삼칠오죠. 슬기는 소수 둘째 자리 숫자가 칠이라고 했어요. 이거 맞았나요? 소수 둘째 자리 요거 칠 맞죠? 도영이는요? 영 점 영영일이 삼백칠십오 개 있어. 삼백칠십오 개 있나요? 앞에 이도 있잖아요. 얘는 아니죠. 이천삼백칠십오 개 있는 거죠. 오는 영 점 영영오를 나타내. 여기서 오는 소수 세 번째 자리 숫자니까 영 점 영영오를 나타내는 게 맞죠. 읽을 때는 이 점 삼백칠십오라고 읽나요? 아니죠. 이 점 삼칠오라고 읽죠. 즉, 맞은 친구는 슬기와 지혜입니다. 도영이랑 수일이는 틀렸어요. 다음 이 번 넘어가 볼까요? 일 점 이오를 열 배 한 수와 일 점 이오의 십분의 일인 수를 각각 구해보세요. 자, 선생님이 열 배 한 거는 소수점을 어디로 옮기라 그랬죠? 오른쪽으로 한 칸, 십분의 일은 왼쪽으로 한 칸. 그러면은 열 배 한 수는 십이 점 오고 십분의 일은 영 점 일이오겠죠? 그래서 십이 점 오와 영 점 일이오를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. 순서대로 쓰세요. 삼 번. 도영이가 친구의 집에 가려고 합니다. 갈림길에서는 더 큰 소수가 있는 길로 가야 합니다. 도영이가 도착한 곳은 누구의 집인지 써보세요. 자, 일단 첫 번째 갈림길에서 영 점 칠오와 일 점 이오가 있네요. 뭐가 더 큰 수죠? 일의 자리 숫자가 더 큰 수인 일 점 이오를 선택해서 가야겠죠? 두 번째 갈림길은 이 점 사와 이 점 삼오입니다. 뭐가 더 큰 수일까요? 일의 자리 숫자 똑같고 첫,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사가 더 크죠? 여기를 선택해서 가야겠네요. 그렇게 해서 도착한 집은 바로 지혜네 집입니다. 정답은 지혜네 집이네요.
그 다음 사 번입니다. 계산해보세요. 일 점 칠 더하기 영 점 팔은요. 세로식으로 써볼까요? 칠 더하기 팔은 십오, 일 더하기 일은 이, 이 점 오. 빼기네요. 이 점 팔오 빼기 일 점 육삼, 오 빼기 삼은 이, 팔 빼기 육은 이, 이 빼기 일은 일, 점 찍으면 일 점 이이. 더하기네요. 칠 더하기 삼은 십, 일 올라가고요. 일 더하기 팔은 구, 이 더하기 일은 삼, 점, 맨 뒤에 영은 생략합니다. 삼 점 구. 자, 빼기인데요. 여기 영 숨겨져 있는 거예요. 영에서 오 못 빼니까요. 꺼져요. 십에서 오 빼면 오, 칠에서 이 빼면 오, 삼에서 일 빼면 이, 이 점 오오. 됐죠? 다음 오 번. 지혜와 슬기가 생각하는 수를 보기에서 찾아 두 수의 차를 구해보세요. 내가 생각하는 수는 일 점 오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아. 일 점 오보다 크대요. 일 점 오보다 커야 돼요. 그러면은 얘 아니죠. 일 점 오보다 커야 돼요. 얘 아니고, 어, 얘도 아니죠. 얘도 아니죠. 어, 이보다 작아야 돼요. 이보다 작아야 돼요. 그럼 얘도 아니네요. 얘밖에 안 남았어요. 그러면은 슬기가, 얘 지혜가 생각하는 수는 일 점 칠오예요. 그 다음에 슬기가 생각하는 수는요? 내가 생각하는 수에는 오가 쓰이지 않았어. 오가 쓰이지 않았대요. 그러면은 얘 아니고, 어, 다른 색깔로 해야겠어요. 헷갈리네요. 얘 아니고, 얘 아니고, 이 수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아. 어, 이보다 작대요. 일보다 크대요. 그럼 얘 아니고 얘 아니고 얘 하나 남네요. 그러면은 슬기가 생각하는 수는 일 점 영이네요. 이 두 개의 수를 차, 차니까 빼기죠. 빼래요. 그럼 일 점 칠오 빼기 일 점 영이를 하라는 뜻이에요. 한번 빼볼까요? 세로식으로 바꿔서 빼볼게요. 오 빼기 이는 삼, 칠 빼기 영은 칠, 일 빼기 일은 영, 점, 영 점 칠삼. 정답은 영 점 칠삼입니다. 마지막 문제 풀어볼까요?
밀가루가 삼 킬로그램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일 점 영오 킬로그램으로 케이크를 만들었고 영 점 칠팔 킬로그램으로 빵을 만들었습니다. 사용하고 남은 밀가루는 몇 킬로그램인지 구해보세요. 빼기를 두 번 해야겠지요. 먼저 삼에서 일 점 영오 킬로그램을 빼볼까요? 그 다음에 영 점 칠팔도 빼야 돼요. 그래서 이거 두 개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얘 빼면 돼요. 이거 두 개 먼저 빼볼게요. 삼 빼기 일 점 영오. 자, 삼 뒤에 점이 숨어져 있는 거예요. 즉 삼 점 영영이죠. 삼 점 영영에서 일 점 영오를 빼는 거예요. 자, 영에서 오를 못 빼니까 꺼줘야 되는데 얘도 꺼줄 게 없어요. 그럼 여기서 꺼줘야겠죠? 그럼 여기서 꺼오는 거예요. 십에서 오 빼면 오, 구, 이에서 일 빼면 일, 일 점 구오예요. 일 점 구오에서 영 점 칠팔을 빼는 거죠. 일 점 구오에서 영 점 칠팔을 뺍니다. 오에서 팔을 못 빼요. 꺼요. 팔, 십에서 팔 빼면 이, 이 더하기 오는 칠, 팔에서 칠 빼면 일, 일, 일 점 일칠. 그래서 정답은 일 점 일칠 킬로그램이 됩니다. 일 점 일칠.